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clears throat>
엠비님, 거부함,
거부합니다. 응하지 않겠습니다.
거부합니까?
거부합니다.
거부면은 거대한 부자, 응?
그,
그저 꿍쳐놓은 거 얼마나 돼요?
여보세요?
아, 궁금하네.
거부합니다.
하세요.
합니다.
예, 희대의 거부, 엠비님.
고맙습니다.
순간 좋았죠.
어, 훅 좋았어요.
어, 역시.
아, 위로가 되네.
그래서 얼마예요? 꿍쳐놓은 게.
같은 질문 사양합니다.
사양은.
조사에 응하지 않겠습니다.
그러실래요?
그럴 겁니다.
그, 저, 나 따라 하시는구나.
에? 에?
조사 안 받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법이고 뭐고. 저도 그러거든요. 그거예요.
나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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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데?
찌찌뽕.
찌찌뽕.
내가 먼저 했어요.
아, 나도 좀 하자. 좀 하자. 나도. 이거밖에 더 있나.
어, 그 동네 잡범들도 안 하는 짓을 뭐가 좋다고 그걸 또 따라하셔.
막상 내가 닥쳐보니까 이것밖에 없더라고. 떼부리기.
근데 엠비님이 계속 조사를 거부하셔가지고요.
어.
바로 사모님 조사로 들어갈 것 같던데.
어, 그래?
예.
아, 그.
엠비님이 조사를 안 받으시니까.
여보!
아이고 저런.
나 때문에 고생이 많소. 이리 잘난 남편들 덕분에, 어?
그래서 어쩌실 거예요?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예. 아하.
조사에 응하지 않겠습니다.
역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해합니다.
그죠? 이해하시잖아.
내가 먼저 걸어간 길을 뒤따라오시는 엠비님 덕분에 저 또한 외롭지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옥중 조사는 거부해도 옥중 꽁트는 하실 거죠?
내가 옥중 배북질도 안 돼. 이걸 못하겠나.
<laughs> 그러니까.
나 이런 건 해.
그래요. 예. 어차피 우리는 그 현실에 존재해도 워낙에 그 비현실적인 캐릭터라 다 할 수가 있어. 예.
그럼, 그럼.
자, 그럼 저 이만 들어갑시다.
갑시다.
예.
예.
번호 외치세요. 문 열릴 거예요.
칠일육!
오공삼.
아, 야. 어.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두 사람 번호 합치잖아. 일이일구다.
근데요.
일이일구. 십이월 십구일. 내 생일, 내 결혼기념일, 내 당선일, 전부 일이일구.
잠깐만.
어.
일이일구면은 나도 당선일이에요.
그지?
그러네.
역시 우린 운명인 것 같습니다.
우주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심심해서 한번 엮어봤습니다. <laughs>
혹시 일이일구 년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 이? 여보세요? 깜짝이야, 진짜. 놀랬네, 진짜. 이거.
아니, 저기, 예.
그게 아니고, 천이백십구 년 떨어지는 거 아니냐, 형량이. 그 얘기 하려고 그러신 거죠?
근데 일이일구로 맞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하려고 그런 거지?
음. 예, 천년을 살라는 건 장수하시란 덕담이지 뭘 그냥.
에이, 에이, 내 들어본 덕담 중에 가장 기분 나빠.
혹시 꿍쳐놓은 돈이 천이백십구억 아니에요?
저기요!
엠비님 그 천억대 차명재산 얘기 나왔길래 한번 해본 말이지.
그런 말 더 기분 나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왜? 너무 작아서?
그렇지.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게.
아, 그 억 단위가 아니라 혹시 조 단위예요?
아, 그 궁금해할 거 없고, 세상에서 제일 추접스러운 게 남 먹는 거 쳐다보는 거랑 남의 돈 얼마가 물어보는 겁니다.
괜찮아요. 나는 저 추접스러울래. 물어보고 싶어.
거부합니다. 답하지 않겠습니다.
그 차명재산 천억대가 전부예요?
아, 진짜 뭐래. 내가 지금 얘기했잖아. 나 엠비야.
아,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어?
내가 아는 엠비님은 그렇게 잘 자란 분이 아니신데.
보는 눈은 또 있어가지고, 에이그.
음, 어저께도 그 땡스코 그 리튬 사업 그 얘기 티비에서 하더라. 응? 국민기업 땡스코 털어먹은 얘기. 그 자원 외교의 비밀.
뭐, 그거 하나 털어봤자, 뭐.
하베스트 얘기도 들었어요.
들었지?
응.
물이 구십팔 퍼센트.
<laughs> 그러니까 물이 구십팔 퍼센트면은 그게 우물이지 무슨 유전이야 그게.
물이 구십팔 퍼센트인 거 알면서 샀다는 게 놀랍잖아.
사조 오천억이나 들여가지고.
그렇지?
야, 진짜 그 솔직히 도둑놈들 소리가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막 나오지?
안 나오는 게 이상하지.
그건 이해합니다.
예, 참 지난 세월 동안 나라의 도둑놈들이 너무 많았구나. 이게 지금 민심의 한탄이고 아직도 그 도둑의 조직들은 얼마나 건재한가. 예, 그게 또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메시지를 띄어야 될 시간입니다.
음. 예?
자, 좀 빠져. 자,
뭐, 뭘,
소리 좀 울리게 해주기 바랍니다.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매년 들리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해 매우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뭐 이게.
몸은 같이 하지 못해도 여러분의 나라를 위한 희생을 기리는 마음은 언제까지 함께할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어. 음.
예. 안 그래도 그거 봤어요.
저의 옥중 메시지.
옥중 꽁트. 음.
그래? <laughs> 아,
역시 참 옥중에도 개그는 놓질 않으셔. 그 받으려는 조사는 안 받고 참 여전히 재밌으시다.
이게 나야.
왜 아니겠어요? 예? 꼼꼼하게 추레하십니다. 그 지금 점심시간 다 끝났으니까 식판 닦으러 갑시다.
아, 나 이게 제일 귀찮아. 이 식빵 닦는 거, 이거.
각자 위치로!
아, 나 진짜.
시간 지나면은 다 적응됩니다. 예, 가세요. 저는 이쪽입니다.
세척기 하나 놓으면 안 될까, 이거? 이거 얼마나 한다고, 그거 하나 가서 놓지.
세척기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들어가요, 빨리. 예?
아니, 우리 안 먹었네, 닦아야 돼. 먹진 않았는데, 나. 아.
먹고 닦어요.
네가 어제 했던 말이 자꾸 생각이 나서.
기시야? 아니, 기시다는 걸 기하는데 기신 걸 내가 느꼈네.
여기 있잖요.
기침하셔가지고. 예. 네, 점심은?
아, 지는 방금 먹었고요. 이제 저 남은 거는 저기 우리 개 주려고요.
예?
응.
아니, 그걸 왜 개한테 줘요?
아, 그럼 누굴 줘요?
사람 밥은 사람이 먹고 개는 개밥을 먹어야죠.
근데 왜 자셨시요?
뭐를?
우리 집 개밥이요.
개밥 뭐?
원래 우리 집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먹고 남은 밥을 갖다가 저희 가희한테 주는데 절빙애비가 와가지고 맨날 그거를 다 먹어치우고 그랬잖요.
월날이요. 그게 뭔 말이요? 우리가 먹고 남은 밥을 개한테 주는데 그거를 지가 뺏어 먹었다 그러면 지는 그 우리의 지는 포함이 안 된다는겨?
안 되지요.
왜? 우리가 남이요?
가족은 아니잖요.
왜 가족이 아니요? 친척도 가족이고, 어? 우리는 또 친척지간인데 사촌, 어? 이웃사촌. 그럼 우리 가족인겨.
사양어것이요.
가...
안 그래도 이미 저희 집안에 허구한 날 사고치고 댕기면서 빈대 붙는 사촌 하나가 있는데 굳이 뭐 절빙애비까지 나서가지고 그거를 뭐 또 보태주려고 그래. 그럴 필요 없이요.
참말로 서운해요. 아무튼간이 아무리 지가 가끔 이? 신세를 좀 진다고 그래도 그렇지, 예?
가끔은 참.
이런 식으로 참 어떻게 지보다 저 똥개를 더 위해주고 이거는 저, 아이, 저거는 화가 아주 절, 저 개, 아유, 예?
이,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참 말귀를 잘 알아들어 자기가. 아이고 위하긴 누가 뭘 위한다는교.
어떻게 똥개를 더 그러면은 만약에 지하고 저 개하고 같이 물에 빠졌다 그러면 누굴 먼저 구할게요?
아, 그야 당연히 우리 개주.
그러니까 개 그래요. 이해해요. 원래 사촌보다는 직계가 우선이고 팔은 안으로 군 법이니까. 다른 애들은 이제 다치거나 말거나 냅두고 어? 내 손주나 챙기고들 이제 그러잖아. 참
그래서 갑자기 손주 얘기가 왜 나? 그건 또 뭔 소리래요?
모르셨시요? 무슨 어린이집에서 뜨거운 물이 쏟아져가지고 애들이 다쳤는데 글쎄 원장이라는 사람이 다른 애들은 그냥 냅두고 자기 손주만 딸랑 데려다가 딴 데로 옮겨놔줬다는겨.
이? 아, 그게 뭐요? 아, 그뭐 저 자기 새끼만 중하고 너의 새끼는 다쳐도 된다는 거요? 응? 아, 그럴 건 뭐로 저 어린이집을요. 그냥 집에서 자기 새끼나 보고 있지.
그 사람도 뭐 그러고 싶어서 그러겠어.
아이고 참.
팔이 안으로만 굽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랬겠지.
시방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있시오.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 이 시점에서 다시 물어볼게요. 만약 저 개랑 지랑 물에 빠지면 누굴 먼저 구할게요?
그냥. 아이고.
예?
백 번을 물어도 내 대답은 똑같으니까 이제 그만 가요.
그치만 저기 이 집 아저씨랑 지랑 물에 빠지면 그 중엔 지부터 구할 거지요?
가.
그치? 이 집 아저씨는 뭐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잖아. 왜? 애시당초 존재하질 않으니까. <laughs> 정말.
맞고 갈게요. 응?
근데 그나저나 개를 먼저 구하면 되는 거는 개한테 팔이 굽는 되는 거는 개 개하고 친척이요?
개 풀어요. 개를 푸는 수가, 예?
아니 그거부터 대답해.
가요.
개.
가, 가. 가요, 가.
아휴, 오늘은 한 대 때렸네.
혹시 저 개가 아저씨요?
정해진 심지 고된 사람.
저거 약간 분장한 건 아저씨. 아니.
그다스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씨.
담아둘 거야.
그만하시라고. 그만하시라고. 응? 백반에서 하세요. 왜 신청곡 스테이지까지 넘어와.